자, 이번엔 십일 번. 음. 자, <clears throat> 페이지 삼십칠 쪽. 자, 연습장이 없으니까 니네 십일 번 보면서 페이지 삼십칠 쪽에 십일 번 문제. 자, 문제는 시그마 k가 일서부터 n까지 에이케이가 n 곱하기 사의 n승이라고 돼 있지? 에스엔이 주어진 거야. 이건 이제 많이 나오지. 음. 자, SN 일 항부터 n까지 에스엔이 얼마냐면 n 곱하기 사의 n승이다 이거야. 근데 문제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이에 분모가 일부터 엔 마이너스라니까 에스엔 일이 주어졌지. 에스엔 일. 이해하지? 거기에 an. 그럼 너는 지금 에이엔과 에스엔을 잡아야 된다 이거야. 근데 에스엔이 주어졌잖아. 그럼 에스엔이 지금 n 곱하기 사의 n승이니까 에스엔 마이너스일은 그냥 엔 마이너스 일의 사의 n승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. 이걸 둘이 빼면 누가 나오냐? 일반항 에이엔이 나오는 거지. an. 그럼 n 곱하기 사의 n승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의 사의 n승 마이너스 일. 굳이 이거를 막 되게 계산할 필요 없어. 그럼 이제 문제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때 이 곱하기 에스엔 마이너스는 여기 써있지. 자, 얘가 사분의 일이야 얘들아. 그럼 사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에 사의 n승이지. 그리고 분자는 에이엔이니까 an 이거 들어오면 되잖아. n 사의 n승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에 사분의 일에 사의 n승 이렇게 되겠지. 이해했어? 여기서 무한대로 날아가는 애 누구냐? 엔 사엔이야, 엔 사엔. 그 엔 사엔의 계수가 답인 거지. 엔 사엔 진짜 빨리 날아가겠지. 이해했어? 그러면 얘는 계수가 이거니까 이분의 일. 그치? 얘는 일이지. 엔 사엔이 계수야. 사분의 일이잖아. 빼기 사분의 일. 그러면 이분의 일분의 사분의 삼이겠지? 사분의 육. 그러니까 정답은 이분의 삼인데 이거를 각각 제곱해서 더하니까 십삼이 정답이 돼야 되는 거야. 알겠니? 뭐 어렵지 않은 문제인데 에스엔과 에스엔 마이너스 일의 관계에 대한 얘기가 뭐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거고 어, 좋은 문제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한 거야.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. 뭐 오케이?